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고려전산 RC-CAD 프로그램 보 배근 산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산출하고자 하는 보 배근 도면을 열어주세요. 하나의 도면에 건물에 관련된 모든 도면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작업하고자 하는 부분만 별도의 파일로 복사해서 작업하시면 작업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 보 배근 산출을 하기 위해 먼저 메인 화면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화면 좌측 트리 메뉴에 배근 메뉴 밑에 보 메뉴를 선택하겠습니다. 보배근 산출 작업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기능 버튼들 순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배근 선택을 하고 이후에 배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배근 수집을 실행하면 도면으로부터 자료를 수집해서 전단형, 양단 중앙형, 내중외 단형 자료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후에 보조늑근을 산출하고 보조근을 산출하게 됩니다. 현재 강의하고 있는 작업 환경은 두 대의 모니터에 각각 캐드 화면과 산출 메인 화면을 띄워놓고 작업하는 방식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강의 화면에서는 캐드 화면으로 이동, 메인 화면으로 이동이라는 방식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보 배근 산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배근 선택 버튼을 클릭하신 후 캐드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배근 도면의 상단 제일 좌측에 있는 배근 부호의 좌측 상단 교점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대각선 방향에 있는 배근 도면 우측 상단 교점을 클릭합니다. 다시 대각선 방향 좌측에 있는 교점을 클릭합니다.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키를 눌러 마무리합니다. 다음으로 화면 상단에 배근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배근 생성 기능은 좀 전에 대각선으로 그린 영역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배근 영역으로 구분시키는 기능입니다. 배근 생성 버튼이 눌려지면 도면에서 대각선 영역에 대한 분석 작업이 진행되고 이어서 각각의 배근에 대한 상세 구분 영역을 자동으로 분리시켜줍니다.
이제 배근 수집 버튼을 클릭합니다. 잠시 후 도면에서 수집된 자료를 전단형, 양단 중앙형, 내중외단형 각각의 화면으로 가져옵니다. 수집된 자료의 양이 많을 경우 도면에서 정확하게 분석해서 수집되었는지 확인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고를 들이지 않도록 도면에서 시각적으로 검토가 가능하도록 분석 결과를 표시해 주었습니다. 도면에 표시된 분석 결과만 봐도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도면에서 수집된 자료 중 일부 값들은 어떤 종류의 데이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도면을 그리는 설계업체별로 그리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분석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사용자가 도면을 확인 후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설정을 하기 위해 도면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부근, 하부근, 늑근 순으로 되어 있네요. 이제 설정해 보겠습니다. 설정을 하고자 하는 데이터의 타이틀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설정하고자 하는 데이터 설정 순서가 있네요. 선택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양단 중앙형, 내중외단형도 같은 방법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 배근 기본 자료 수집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늑근 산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조늑근 산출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옵션 창이 나타납니다. 옵션 창에서 주근 선택 버튼을 클릭하신 후 도면에서 주근 객체를 선택합니다. 선택된 주근의 속성이 표시되었습니다. 옵션 선택이 완료되었으면 옵션 창 하단에 전체 산출 버튼을 클릭하세요. 지금 도면의 보조늑근 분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었는데 다음과 같이 확인 메시지가 나왔네요. 수집된 자료와 함께 왜 메시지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면의 도형 부분에 빨간색 라인들이 분석된 보조늑근입니다. 전단형, 양단 중앙형, 내중외단형에 각각 수직 보조늑근과 수평 보조늑근이 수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경고 메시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근 대수가 불일치하다는 메시지 같군요. 메시지에서 더블 클릭하면 도면에 해당하는 배근 위치가 선택됩니다. 경고 메시지가 나온 이유는 문자로 표시된 상부 주근 대수와 도형 부분에 표시된 상부 주근 대수가 불일치해서 확인을 필요로 하는 메시지가 표시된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도면상의 오류인 경우 도면을 수정하고 배근 수집을 다시 하거나 아니면 메인 화면에 수집된 자료를 직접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조근 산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면에 보조근이 없다면 보조근 산출 작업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보조근 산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근 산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좀 전에 설명했던 보조늑근과 같이 이번에도 보조근 옵션 창이 나타납니다. 작업 방법은 보조늑근 산출에서 했던 방법과 같이 주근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도면에서 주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보조근 버튼을 클릭하고 도면에서 보조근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근 규격에 포함된 특수한 문자, 보통은 이렇게 알파벳 X가 들어간 문자가 되겠죠. 이렇게 구별이 가능한 문자를 옵션 창에 입력해주면 옵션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전체 산출 버튼을 클릭하면 보조근 산출이 진행됩니다. 보조근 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보조근이 각 타입별로 잘 수집되었네요. 이제 도면에서 자료를 수집하는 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마무리 작업으로 수집된 자료를 정리하는 간단한 작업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산출자료 정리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산출자료 정리 옵션은 철근 명칭에 에이치디 또는 유에이치디라고 되어 있는 문자를 H로 변경하거나 보조근이 간격으로 수집된 것을 대수로 변경시켜 등의 작업을 합니다. 모든 타입 작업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철근 규격의 에이치디가 H로 변경되었네요. 이렇게 철근 문자에 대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보호를 층별로 생성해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층별 배근 보호 생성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층을 입력 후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 우측에 층별로 분리된 배근 보호 리스트가 생성됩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작업한 보배근 데이터를 RC 프로그램으로 연동시켜 보겠습니다. 화면 상단 메뉴바의 내보내기 메뉴를 선택 후 RC 버전 육을 선택하겠습니다. 내보내기 시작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내보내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RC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불러오기 하겠습니다. RC 프로그램을 실행 후 작업할 공사를 오픈하였습니다. 도구 메뉴의 RC CAD 자료 가져오기 메뉴를 클릭하겠습니다. 트리 목록에서 보 배근을 선택하면 도면에서 산출되었던 배근 보호 리스트를 불러옵니다. 자료를 저장할 동을 선택 후 작업 시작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자료를 확인해 볼까요?
와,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보배근 입력이 끝났네요. 이제부터는 힘들게 작업하지 마시고 고려전산 RC-CAD 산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업해보세요. 이것으로 보배근 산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